어떤 캠핑 아이스박스를 살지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추천 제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커뮤니티와 사용자 리뷰를 참고해 평가가 제일 좋았던 제품들만 엄선했으니까 마지막 제품까지 시청하시고 본인에게 딱 맞는 제품을 찾아보세요. 영상 속 제품의 구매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올리빙 도트 캠핑용 아이스박스입니다. 이 제품은 냉기 차단 실리콘 패킹으로 보냉력을 극대화했어요. 기존의 촌스러운 디자인이 아닌 감성적인 컬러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코프렌 소재를 사용해 내열성과 내구성이 뛰어나 사계절 모두 사용하기 좋아요. 단열 효과가 높아 여름엔 시원하게, 겨울엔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위생적인 실리콘 패킹과 견고한 원터치 이중 잠금 장치로 안전한 보관이 가능해요. 튼튼하고 감성적인 디자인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 제품은 클리프타운 테이블 아이스박스 대용량입니다. 삼 센티미터 두께의 피유 폼으로 최대 백이십 시간 보온 보냉이 가능합니다. 뚜껑과 본체 모두 실리콘으로 완벽히 밀폐되어 냉기를 오래 유지하죠. 이십팔 리터 대용량이라 캠핑 음식이나 음료도 넉넉하게 담을 수 있어요. 작은 사이즈의 십사 리터 모델도 있어 마트 장보기나 소풍에도 적합합니다. 단단한 열차단 구조 덕분에 실용성과 성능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보온 보냉 성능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고 싶다면 이 제품이 제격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코멧 테이블 아이스박스 대용량 이십칠 리터입니다. 상판과 본체 모두 두꺼운 스티로폼으로 보냉 효과를 극대화했어요. 뚜껑 내부에는 실리콘 실링이 장착되어 외부 공기 유입을 막아줍니다. 이십칠 리터 대용량의 튼튼한 손잡이까지 있어 이동이 간편해요. 상판은 테이블로도 활용 가능해 캠핑 시 활용도가 높습니다. 감성적인 컬러와 고급 소재로 오염에도 강해 관리도 편리해요. 들뜸 현상도 최소화해서 냉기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답니다. 디자인과 성능을 모두 갖춘 다용도 아이스박스를 찾는다면 추천드려요. 네 번째 추천 제품은 리빙오보제 캠핑 아이스박스입니다. 둥근 라운드 형태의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눈에 띄는 제품이에요. 튼튼한 뚜껑 덕분에 간이 테이블로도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보냉뿐 아니라 보온 기능도 함께 제공되어 사계절 모두 사용 가능해요. 위생적으로 음식과 음료를 보관할 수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압축력 높은 실리콘 패킹과 이중 잠금으로 냉기를 오래 유지합니다. 트렁크에도 쏙 들어가는 실용적인 사이즈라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고전적인 디자인이 아닌 감성과 실용성을 원하는 분들께 딱입니다. 마지막 제품은 코멕스 캠핑 아이스탱크입니다. 팔 점 오 리터부터 오십육 리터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선택의 폭이 넓은 제품이에요. 육면 단열 시스템으로 냉기를 꽉 잡아 오랫동안 신선함을 유지합니다. 밀리터리 감성의 디자인으로 캠핑 분위기를 확 살려줘요.
뚜껑 도어 락 기능이 있어 흔들림에도 내용물이 쏟아지지 않아요. 어깨끈이 탈부착 가능해서 이동이 편리하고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코맥스의 기술력으로 완성된 보냉력과 내구성이 믿음직스럽습니다. 트렌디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갖춘 아이스박스를 찾는다면 추천드려요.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캠핑 아이스박스 중 여러분의 캠핑 스타일과 딱 맞는 제품을 찾으셨길 바랍니다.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궁금한 점이나 후기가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제품 소개로 다시 돌아올게요. 즐거운 캠핑 되세요.